내년 총선 출마하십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저제입무를다 하겠습니다. 정치는 하실 거죠? 그런 문제를 대정부 질에서 물을 건 아닙니다. 뭐 네. 의원님은 출마하십니까? 네. 저는 하죠. 네. 네. 잘 되기 바라겠습니다. 그런 답변 태도가 문제입니다. 그렇지. 시중에 한장 간의 별명을 제가 말씀드릴까요? 그 의원님이 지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요. 지금 여기서 좀 건설적인 질문과 답변이 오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역대로 한 장관처럼 국회의원들과 싸우는 장관 이런 모습을 저는 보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의원입니다. 내용의 같습니다. 문제가 아니라 장관의 태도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의원님 평가고요. 저는 뭐 제가 제가 판단해서 잘 답변하겠습니다. 질문해 주시면 잘 답하겠습니다. 나는 나대로 할 테니까 너는 내로 떠들어다 그 겁니까? 의원님은 의원님의 임무가 있는 거고요. 저는 제 임무가 있는 것이니까요. 저는 사실 오늘 이 자리에 네. 장관이 그동안 했던 무례한 발언, 또 동료 국회의원들에 대한 모욕적인 발언, 또 일련의 불손한 태도에 대한 사과를 제가 정중히 드릴 기회를 주려고 했던 것인데, 아그 얘기를 안민석 의원님이 하시니까 참사합니다. 국회에 지금 싸우러 온 것이죠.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우습죠. 위원님, 그, 런 질문은요, 그런 질문은 국민들이 보시기에도 참 황당해하실 것 같아요. 그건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질문이고. 국민들이 두렵기는 합니까? 위원님 그런 말씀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위원님 국민들한테 이상한 욕설 같은 것도 하시는 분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와, 와서 마치 누구에게 훈계하고 이런 시간으로 질문, 대정부 질의를 쓰는 것? 아, 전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 동안 했던 발언이라든지 태도에 대해서 사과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까? 제가 위원님한테 그런 얘기 들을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사과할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저는 저는 안민석 위원님한테 그런 식의 훈계를 들을 생각은 없습니다. 하시려면 하시고 제가 듣겠습니다. 사과할 기회를 드릴 테니까는요. 안민석 의원님 위원님이 그런 말하시는 거좀 국민들이 우습게 보실 것 같지 않습니까? 위원님은 민원인에게 욕설을 하신 분 아닙니까? 아니 그런 분이 와서 제가 위원 위원의 질문에 답하는 걸 태도 논쟁을 계속 하시겠다는 거, 아 저는 국민들께 수긍하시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과하십시오. 위원님은 위원님에 있는 지역구의 국민들한테 욕설을 문자로 보내신 분이죠 분이잖아요. 그분이 여기 와서 누굴 가르치려고 든다는 거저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사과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자 사과를 받기 전에는 지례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예. 그리고 위원님 아까 공익제보 말씀하셨는데 제가 기획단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은 윤지호라는 사람을 공익제보자로 추켜세우면서 공익제보에 대한 어떤 그 제도의 존재 가치를 무너뜨린 분입니다. 그분이 공익제보를 얘기한 저는 위원님께서 질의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숭하지 못하는 점이 너무 많다는 점을 이 자리에 빌려서 말씀드립니다. 자 의장님, 의장님, 아, 국회 정은. 감정법 13조. 국회에서 모욕적인 은행. 오늘 이 자리뿐만 아닙니다. 그동안 상임이나 본회의장에서 무수히 많았던 한동훈 장관의 모욕적인 은행. 이 국회의 건의를 해소하는 경우에 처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은 장관들에게 국회가서 싸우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을 포함한 일부의 장관들이 국회에 국회의원들과 싸움하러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치 편향적인 발언도 서슴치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재발 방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장님께서 이 법무부 장관에게부터 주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과를 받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의장님께 요청드리겠습니다 사과를 받아주십시오 안민석 의원님 제가 처음에 법무부 장관 나오실 때부터 질의하는 거나 답변하시는 걸 지켜봤습니다 근데 오늘 안민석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거에 또 법무부 장관이 답변하시는 거에 대정부 질의에 처음에 안민석 의원님께서 정치 출마부터 물으셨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대정부 질의에 적절한 질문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법무부 장관님께서도 적당한 질의가 아니라고 하셔도 그 질의하시는 의원님께 답변을 그냥 좀 공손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민석 의원님께서 남아있는 시간 대정부 시간 대정부 질의에 맞는 질문을 해 주시고 오늘. 법무부 장관님께서 답변하신 내용, 우리 의사국하고 같이 한번 그, 살펴보도록 이렇게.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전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뉴스만 보고 넘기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써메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 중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분들과 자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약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4일에 우정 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고 어떤 종목을 사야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든이 종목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 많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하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벌을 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류급등주식 문자를 빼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